예, 반갑습니다. 비제이 가르마고요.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. 유튜브에서 댓글로 오뚜기 리얼 치즈 라면을 먹방 좀 해달라. 예. 해갖고 준비를 했고요. 끓여놓은 상태고, 이거는 마지막 끓이고 넣으라고 해요. 넣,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리얼 치즈라면 치즈 소스고요. 근데 저 미리 말하는데 요새 오뚜기에서 오뚜기에서 비제이들 협찬을 많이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컵밥 및 오뚜기 리얼 치즈 라면을. 근데 저는 제 인생 모든 걸 걸고 제가 돈 주고 사왔습니다. 스폰 절대 아니고요. 그래 냉정한 평가를 할게요. 치즈가 나오네요. 리얼 치, 여우 치즈. 음, 음. 다 넣으면, 두 개 끓여는 다 넣으면 느끼할라나? 예? 음. 저 씨유 기준인데 천오백 원씩 팔았어요, 한 개. 음. 그리고 보면은 햄 들어가 있고 콘슬로우 쬐그만 거 섞어서 먹어볼게요. 네, 여러분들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 입맛이기 때문에 제, 저 입맛을 믿고, 예, 평, 이렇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, 음, 우선 기본적으로 느끼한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, 근데 우선 리뷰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기 때문에 우선 김치랑 안 먹고 먼저 먹어볼게요. 음, 비주얼은 영. 제가 좋아하는 비주얼은 아니고요. 치즈 냄새요? 예, 치즈 냄새가 상당히 강한데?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개인 입맛이에요. 개인 입맛. 모든 사람 입맛에는 맞을 수가 없습니다. 제 입맛엔 별로네요. 그래도 하지만 좀만 더 먹어볼게요. 그냥 먹어서 그런가? 김치랑 먹어볼까? 느-, 좀 느끼한데, 저는 개인적으로 그 그냥 라면에다가 치즈를 얹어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든, 아닌가? 잠깐만 먹어볼게 한 번 더.
근데 제가 느끼한 걸 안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고소한 거 좋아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음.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겠다. 어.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획기적일 수 있겠다. 음. 근데 치즈는 좋은 거 쓰나 보네? 딱 그 치즈만 나누는데? 음. 예? 김치랑 먹으면 맛이 더 없다고요? 아, 국물 먹어볼까요? 어, 근데 치즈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겠네. 그냥 이게 맛이 없다기보다는 제가 느끼한 걸 안 좋아해서 그런 거야. 내가 안 좋아해서. 음. 내가 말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. 예? 치즈 좋아하시면 좋아하겠는데? 그냥 고소한 라면 같아요. 고소한 라면. 음. 밥 말아 먹기에는 뭐 개인 취향인 건데 저는 밥하고는 안 어울릴 것 같은데. 근데 내가 이게 냉정하게 평가 안 된 걸 수도 있어. 왜냐면 제가 좀 전에 먹방을 했잖아요. 배가 좀 상태에서 먹는 거라서 좀 그럴 수도 있겠는데, 음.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이니까. 저 운동 안 해요.
라면 되게 고소하다. 되게 고소하네? 안 느끼하냐고? 어, 김치랑 먹으니까 또 괜찮아. 김치랑 먹으니까. 음. 나는, 나 다 먹었네? 싫어? 이러면서 거의 다 먹었는데? 뭐야? 아, 근데, 혹시, 어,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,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, 예, 드셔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우리 김희진님, 콩, 아, 콩콩이 시그니처 풍선 감사합니다. 기다려, 콩콩 보여드릴게. 감사합니다. 내 입맛 결론! So so! 그냥 그래요. 제 입맛 기준이에요. 녹화만 여기까지. 알라 뿅뿅뿅 들어가! 잘 먹었습니다.